네, 오늘 우리 여섯 번째 사도행전 설교 여섯 번째 우리 고넬료 집 설교에 대해서 오늘 함께 어, 알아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어, 먼저 오늘 이 고넬료 집 설교의 배경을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오늘 배경이 되는 이 사도행전 십 장의 내용은요, 어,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방 선교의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주도적인 사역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유대인이었잖아요. 유대인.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이었습니다. Messianic Jew. 그러니까 유대인이었는데 사도행전 구 장에 보시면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어, 회심했던, 회심했던, 어, 장이 구 장이라면요. 오늘 사도행전 십 장은 베드로, 유대인이었던 베드로가 회심했던 회심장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요, 이 베드로의 이 말씀을 보면요, 아직 선민의식, 유대인 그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선민의식을 아직 버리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이 배타적인 선민주의가 베드로의 마음에는 아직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이 복음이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라는 것은요, 그 복음이 능력이 있고 그 복음이 전파되려면 우리의 배타적 선민의식이 사라진 자리에서만 그 복음의 능력이 발휘되고 그 복음이 작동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베드로의 회심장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요, 그리스도인들은요, 자신의 특권을 내려놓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특권을 내려놓았을 때 그곳에 곧 복음이 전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자꾸만 이 특권을 누리려고 할 때요, 세상은 복음으로, 복음으로부터 자꾸 멀어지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더욱더 이 복음에서 멀어지게 되는, 어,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한 발 더 나아가면요, 지금 그리스도인이 붙잡고 있는 전통이라고 하죠. 전통. 그 전통으로요, 좋은 전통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어떤 일이나 하나님 나라에 충성할 수도 있지만 그 전통을 시대에 맞게 재해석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더 전파할 수 있고 참여할 수 있도록 신앙적이고 신학적인 개방성 또한 유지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베드로 성, 어, 설교에서 보면요, 베드로가 이 전통을, 전통을 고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전통은 뭐냐면 조상 때로부터 내려온 선민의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아브라함 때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그 선민의식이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씩이나 이 바구니 환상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부정한 것들을 먹지 않겠다라는 그 선민의식이 이방 선교의 방해가 되었음을, 어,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은요, 이 베드로를 회심시켜서 어, 각성시키고 있는 어, 본문이 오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전통도 중요하고 개방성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항상 견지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요, 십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요, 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는 사람은 가이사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가이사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로마의 이탈리아의 부대장, 총독, 백부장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 로마의 백부장은 어떤 사람이었냐, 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절 말씀 보시면 그가 경건했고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백성을 많이 구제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오늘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요, 이 사람은 의인이었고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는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퍼펙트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완전한 완벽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이 사람의 행실은 완벽했다라는 거예요. 이 가이사랴의 로마 백부장, 이 가정이 이 이방인이었는데 이방인 역시 기도와 구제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께 인정받는다는 것과 구원과는 별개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인이고 칭찬받는 사람 역시 구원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오늘 고넬료 집 설교의 핵심 말씀입니다. 삼십삼 절, 삼십오 절 말씀 보시면요, 우리 함께 삼십삼, 사 절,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베드로가 이것을 깨달은 것 같아요. 유대인의, 유대인에게만 구원이 있다고 베드로는 이제까지 믿었는데, 베드로가 기도하던 중에 흰 그 그릇 환상을 통해서 부정하고 더럽다고 생각했던 이 이방인 역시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시고 구원하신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또 혈통으로 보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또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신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깨달으면서 회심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외모를, 겉모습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마음을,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라고 성경에서는 여러 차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사람을 어떻게 보죠? 우리는 외모로 사람을 평가합니다. 사람을 외모로 보고 외모로 사람을 평가하는데, 얼마나 가졌는지를 보죠. 이 사람이 어떤 옷을 입었는지, 어떤 차를 타고 다니는지, 뭐 몇 평에 사는지, 또 이렇게 목사님들도 보면 얼마나 큰 교회를 목회하는지, 개척교회 목회를 하는지, 아니면 큰 대형교회 목회를 하는지, 우리는 온통 외모를 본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도 외모를 봤던 거예요. 이 이방인이라는 잣대로 하나님의 구원을 축소시켰던 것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죠. 이 복음은요, 우리가 계속 생각했던 것처럼 만민 복음, 만민 포용적, 만민 호혜적 은혜의 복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계속 살펴봤잖아요. 누구든지 차별 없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다 구원을 얻는다, 얻는다라는 그 복음이었는데, 어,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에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조상을 아브라함을 선택하실 때 이 창세기에서만 봐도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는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앞에 보시면 어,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 말씀, 그리고 이십이 장 십팔 절, 이십육 장 사 절 말씀 보시면요, 여기 천하 만민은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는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천하 만민을 위한 선택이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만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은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시려고 이스라엘을 대표로 정하셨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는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장 작은 민족이기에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다. 연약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다 말씀합니다. 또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 보시면요, 예수님 역시요, 가장 작은 족속 베들레헴 에브라다 땅에서 태어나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다 족속 중 가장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회심이라는 것은 뭘까요? 회심. 여러분들 다 회심하셨나요? 회심? 우리가 거듭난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거듭나는 걸 회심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께 돌아가는 것을 회심이다라고 하는데, 이 회심은요, 단 한 번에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 죄인임을 고백하고 주님을, 주를 고백한 것에서 우리의 회심이 끝난다라고 하면 그것은 어, 잘못된 것이에요. 이 그리스도인 된 사람은요, 그리스도인의 진짜 회심은 내가 진짜 가장 작은 자라는 것을 매 순간 깨닫고 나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진짜 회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그때 회심은 주를 고백하는 게 회심일 수 있지만, 우리가 이미 이제 주를 고백했다고 하면 우리는 매일매일 주님 앞에 내가 작은 자라는 것을 깨닫고 나아가는 것이 회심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 잘 아시죠? 바울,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나고 신앙생활의 연수가 차이면서요, 계속 작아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성경에 나온 사도 바울의 고백들을 한번 계산해 본 적이 있는데요.
다메섹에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아, 십오 장 구 절 말씀에 보면요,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근데요, 제가 이 연도를 계산해 보니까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약 이십삼 년이 지나고 이 고린도전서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신앙생활 이십삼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바울이 고백하는 자, 자기의 모습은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삼 장 팔 절 말씀 보면요, 성도 중에 가장 작은 자다 말씀합니다. 사도에서 이제 성도로 더 작아졌죠. 에베소서는요, 제가 찾아보니까 바울이 삼십 년째 신앙생활을 하는 중에 고백을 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보면요, 이제 성도도 아니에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이 디모데 전후서는요, 바울이 죽기 전에, 죽기 전에 기록을 한 서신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계속 신앙의 연수가 쌓이면 쌓일수록 자신이 더 낮아졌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이 우리 신앙의 정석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계속해서 작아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신대원에 들어가기 전에요, 한 일 년 정도 남양주에 여러분 천보산 기도원이라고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천보산 기도원에 제가 일 년, 일 년 정도 기도원에 다닌 적이 있습니다. 그 기도원에 다니면서요, 기도하면서 정말 영적 체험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이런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이 성경을 공부하고 있는 중에 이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의 지혜를 주시, 주, 달라고, 어, 지식의, 말씀의 지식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성경이 뚫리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한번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막 기도를 하는 중에요, 이 신명기의 말씀이 막 그냥 생각이 나는 거예요. 공부를 하는 중에. 그 신명기의 말씀이 십이 장부터 막 이렇게 생각이 나면서 그 신약과 구약에 있는 신명기에 관련된 많은 말씀들이 막 이렇게 막 연관되어서 막 해석, 머릿속으로 막 해석되어지는 그런, 그런 환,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많이 기도하면서, 어, 기도원에 다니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중에 그때 당시에 어, 예배를 인도하셨던 그 강사 목사님이 계세요. 부흥사 목사님 계신데 그 목사님이 거기 오신 거의 뭐 천 명도 넘는 그, 그 성도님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다니면서 안수기도를 막 다 해주셨어요. 근데요, 그렇게 안수기도를 다 해주시고 나서 다시 강대상에 올라가시고 이제 마무리 기도를 하시는데 이런 기도를 하시는 겁니다. 제가 십 년 전, 십 년도 더 됐는데 정확히 이렇게 기-, 어, 기억, 기억이 납니다. 어떻게 기도하시냐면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막 기도하시다가 나중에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여기 계신 우리 담임 목사님들, 근데 목사님들도 많이 계셨거든요. 담임 목사님들, 수고하시는 부목사님들, 존귀하신 전도사님들, 그리고 우리 장로님들, 늘 고생하시는 권사님, 충성스러운 안수집사님, 존귀하신 성도님들, 이렇게 축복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기도에서 뭘 느꼈냐면요. 여러분들은 이 기도에서 뭘 느끼, 느끼셨습니까? 제가 이 기도를 듣고요, 아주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제 스스로 이제 교회의 서열을 제가 확정을 했어요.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 제가 목사지만요, 저는 목사가 안 됐으면 신앙생활을 안 했을 사람이다라는 것을 제가 더 잘 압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저를 목사를 시켜놓고 평생 성경 보고 예배 드리고 말씀 인도하도록 그렇게 저를 꽉 붙잡아 놓으셨다라는 것을 제가 제일 잘 아, 어, 압니다. 모든 목사님들 다 그렇지 않겠지만 대부분, 대부분 <laughs> 제가 보면 대부분 그렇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성도님들이 어, 더 저는 신앙이 더 좋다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믿음이 더 좋고 더 훌륭해서 목사가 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직분을 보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이 말씀에 나온 고넬료, 훌륭한 사람이라고 해서 그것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리 선행적 인간이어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화평의 복음 안으로 들어와야 구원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베드로는 말씀을 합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이렇게 베드로는 설교해요. 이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화평의 복음 안에 들어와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 아무리 세상 가운데 법이 없이도 살아갈 만큼 선행하고 뭐 구제하고 의롭게 살아간다고 해도요, 구원과는 별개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선행이나 의로운 일들, 오늘 말씀 보시면 다 받으신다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다 받으신다. 그런데 이게요, 구원을 주신다라는 말은 절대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 중에 아니면 우리 이웃 중에 친척 중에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내가 법 없이도 산다, 착하게 산다, 우리 교회 다니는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더 세상 가운데 봉사하고 더 착하게 살아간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에게요, 오늘 이 말씀 가서 전해드려야 합니다. 그렇게 차, 어, 살아가는 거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지만 구원은 별개의 문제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어, 화평의 복음, 다시 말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착한 일 좋습니다. 선행 좋습니다. 다 좋습니다. 그런데 화평의 복음 안으로 들어와 구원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님 알지 못하는 사람은요, 구원이라는 게 뭔지 알까요? 모를까요?
예수님 알지 못하는 사람은 구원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합니다. 구원이 왜 필요한지도 알지 못합니다. 근데 그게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처음부터 아셨습니까? 우리, 우리도 처음부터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몰랐으니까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참 신기합니다. 구원이 왜 필요한지, 구원이 무엇인지요. 성경, 이 성경 말씀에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그거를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빛이 세상에 왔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다 말씀하잖아요. 우리 옆에 이 성경, 성경 진리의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요, 이 성경이 짜집기다, 이 성경이 신빙성이 없다, 그래서 그 내용을 믿지 못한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 있죠. 비유. 성경 말씀에 복음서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이렇게 하시는데 이 비유라는 말이요, 헬라어로 파라볼레라는 말입니다. 파라볼레. 이게 어떤 뜻이냐면 파라라는 것은 옆에, 그리고 볼레, 던져두자, 던져두다 이런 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 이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옆에 던져주신 비유의 말씀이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비유를 아무도 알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옆에 있는 이 말씀을, 이, 이 말씀이 무엇인지 몰라, 모릅니다. 근데 주님은요, 누가복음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누가복음에 보면요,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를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화평의 복음, 이 성경의 복음을 알아듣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복음을 알아, 알아들으, 어, 듣잖아요. 허락된 사람은 구원이 왜 필요한지, 이 복음의 말씀이 왜 우리를 구원하는지 알아듣습니다. 근데 이 말이요, 소위 이중예정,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구원받을 자가 따로 있고 심판받을 자가 따로 있다라고 선택되어 있다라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성경에는요, 성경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씀도 디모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허락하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영혼은 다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 기다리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금방 오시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다 심판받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왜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왜 안 오실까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계속 기다리시면서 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그 자녀들이 깨달을 때까지 기다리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자녀들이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스스로 완악하게 살아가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우리의 삶 속에 어떨 때는 고난도 주시고 어떨 때는 가족을 먼저 데려가시, 데려가시기도 하시고, 또 어쩔 때는 인생의 정말 어려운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왜 허락하시냐면 우리가 그런 인생을 통해서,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깨닫고 돌아오게 하시려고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베드로의 설교 마지막 사십삼 절 말씀, 우리 사십삼 절 말씀 함께 읽으시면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사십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이 말씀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것이 화평의 복음, 구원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잖아요. 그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는 오늘 이 베드로의 고넬료집 설교를 또 남은 한 주간도 우리가 잘 생각하시고 기억하시면서 우리 주위에 믿지 않는 분들, 그 분들에게 정말 구원의 문제는 착하게 사는 것과 별개의 문제, 그래서 우리가 꼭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야 하는 그 이유를 우리가 전하면서 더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